그 인연이 만약에 진짜 내 인연이라고 하면, 응? 그 인연으로 다시 붙겠죠?
음.
응.
연애 심리 상담가 자격증이 있잖아요.
네.
재회에 대해서 여쭤볼게요.
네.
재회 때문에 신청하신 분들 상당히 많고 어린 나이의 친구들부터 저보다 나이 많은 누나들, <laughs> 형님들까지 재회 때문에 이제 고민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선생님 생각은 좀 어때요? 재회.
저는 재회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재회는 절대 없어요.
재회는 없다?
네, 한 번 깨진 접시를 다시 붙여놓는다고 해서 그 접시가 다시 안 깨질까요? 음. 근데 그 인연이 만약에 진짜 내 인연이라고 하면, 응? 그 인연으로 다시 붙겠죠?
음,
응. 그건 재회가 아니라 내 연이겠죠.
음.
응. 그러니까 재회에 이렇게 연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로 든 사례라든지 뭐 점으로 봤던 손님들 중에서 있나요, 혹시?
저한테 어떤 분이 젊은 이제 30대 초반이신 분이 저한테 재회에 대해서 문의를 지금도 저한테 이렇게 초를 키시거든요. 재회에 대해서 문의를 처음에 왔을 때가 문의를 주셨는데 그 분이 제가 그랬어요. 재회는 절대 없다고. 근데 둘이는 인연이라고 제가 그랬거든요.
음,
그러면 언제 연락이 올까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제가 하나님도 아니고 그것까지 어떻게 알겠냐고. 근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을 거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진짜 한 3개월 만에 다시 연락이 돼서 지금 결혼하고 애 지금 임신해가지고 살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 4년이라는 동안에 연이 돼서 저한테 그냥 이게 초발원이에요.
음.
어떻게 보면 이제 가족들 건강과 이제 이런 너무 고맙다는 그래서 초발원을 저한테 하세요.
그럼 일단 재회는 없는데 만약 2년 된 사람은 만난다 언젠가는.
네, 그죠? 연이라는 거죠, 그게.
어, 재회는 할 필요가 없다.
재회는 다시 붙여놓는다고 깨져요. 그리고 재회.
요즘에 막 그거 있잖아요. 재회로 뭐 부적을 쓰면 잘 된다 뭐 이런 것들 있잖아. 어떻게 생각해요, 선생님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돈 낭비하지 마시고 그걸로 맛있는 거.
차라리 새로운 인연이 붙는 부적이라든지 그런 걸 써라.
차라리 그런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차라리 좋은 사람 다시 나타나게. 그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정답이다.
재회 부적, 그리고 또한 재회 굿, 절대 금물. 죄송해요.